절대로 뛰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수영장에서 심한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
권기창티비입니다. 지금 낙동강 성유급 앞 강변에는 물놀이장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고등학생 남자친구들, 뛰어서 풀장에 입수하거나 잠수를 하는 행위 절대로 안 됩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한 달 동안 물놀이장이 운영되고 이번 주말부터는 십 일 동안 숲페스타 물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모두가 함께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풀장이기 때문에 서로 안전하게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동의 많은 어린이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많은 어린이들은 이곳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 어린이 친구들 슬라이드를 탈 때는 천천히 두 손을 꼭 잡고 올라갑니다.
가족과 함께 마음껏 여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 두 시부터 입장을 하는데 지금 현재 준비 운동을 하고 있네요.
빨리 올라가서 슬라이드를 타고 싶은 마음에 서두르다가 쿵!
많은 어린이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고 미끄러져 버리면 응급실에 가야 할지도 몰라요.
함께 준비 운동을 하면서 오늘 오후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세요. 안전요원들이 있습니다.
안동은 어린이를 위한 천국을 만들려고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즐거운 물놀이를 위해 안전요원의 지시를 따라주세요.
사계절 축제를 통해서 어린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체크 하겠습니다. 모자 썼나요? 긴팔 입었나요? 아쿠아 슈즈 신었나요?
지금 현재 물놀이장에는 오늘 현재 하루 칠백 명 이상이 방문했다고 합니다.
네, 태양이 우리를 굉장히 뜨겁게 비추고 있습니다. 지금도 너무 뜨겁죠? 놀 때는 모르는데요.
내일이 되면은 더 많은 어린이들이 이곳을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물놀이가 끝나고 나면 화상을 입거나 물놀이장을 걷다 보면 돌에 찔려서 다칠 수가 있습니다.
안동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대한민국 안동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놀이장 여름을 뜨겁고 멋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이 다치지 않도록, 우리 피부가 손상되지 않도록.